안녕하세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을 위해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이 차트 분석 기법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오늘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항상 그랬듯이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이제 차트 상황 보면서 우리가 현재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될지 여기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특별히 오늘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이 세력의 수급이 어떻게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 삼 차 대상승 시그널이 어떤 지점에서 저에게 포착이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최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종목 보유하고 있는 모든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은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게, 최근에 그리고 올해 초에 계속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을 때 이때 가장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절이 나갔었죠. 그래서 제가 이 시기마다 그때그때 영상을 남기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손절하지 않게 리스크를 관리하실 수 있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지나고 보면 알겠지만 항상 결과론적이죠. 자, 이때 당시에 그렇게 패닉에 빠질 만한 구간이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겠지만, 그때 당시로 차트를 한번 돌려보면요. 자, 이렇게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우리가 여러 보조지표 없이 차트만 보시는 분들, 그리고 거래량만 분석하시는 분들은 아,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빠질 때 아, 추가 하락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겠다, 이런 패닉에 빠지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그리고 이때뿐만 아니라 올해 초에도 자, 지수 상황이 워낙 안 좋았을 때 바로 이때였는데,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이야 다시 주가가 회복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이때 당시에 올해 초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절이 나갔었다. 자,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장대 음봉이 나올 때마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다음번 삼 차 이 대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일반 주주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때 당시에 이백사십일 선을 이 이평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대하락의 조짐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는 거는 얼마든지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할 때 즐겨서 쓰는 패턴이기 때문에 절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미를 부여하시면 안 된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지만 이 세력의 매집, 즉 세력이 이 물량을 던지거나 매도를 하고 나가는 게 아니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기간 동안에는 무조건 홀딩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순하게 세력이 매도를 하지 않는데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할 수가 있느냐, 어떻게 체크를 할 수가 있느냐, 이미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보조지표가 뭐예요? 바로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죠. 바로 빨간 선을 말하는 건데, 주식을 평생 하신 분들도 이 오비브이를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만큼 아직까지도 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생소한 개념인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오비브이를 다 추가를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왜 이게 중요하냐? 주가가 급락을 할 때 주가가 크게 빠질 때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가 이런 식으로 고점을 유지하거나 상승이 나오는 이런 시점에서는요, 무조건 뭐라고 판단해야 된다? 아, 이거 세력주구나, 세력이 매집을 장기간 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 이런 구간에서 손절이 나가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됐죠? 여전히 계속해서 세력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까지도 이 세력의 매집이 계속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제약바이오 종목 섹터 분석해드릴 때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계단식 패턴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때는 무조건 저점에서 신규 매수를 들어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혹은 저점에서 물타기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의 상황이 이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크게 봤을 때 여전히 이 횡보 패턴 안에서 매집을 진행 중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고, 제가 이번에 나올 삼 차 대상승이 왜 역대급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전에 전고점인 바로 요 지점, 요 삼만 원 라인을 왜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지 제가 미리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 지금 세력의 매집량 자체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장 역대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로 이 매집의 기간이, 세력이 매집을 하는 기간이 마찬가지로 역대급이다. 바로 이 두 가지 이유만 가지고도 앞으로 나오게 될 이 삼 차 대상승, 바로 이때가 일 차 대상승, 그 다음에 작년 유월달이 이 차 대상승이라고 하면 앞으로 나오게 될 이 삼 차 대상승이 역대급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세력의 이 매집량이 왜 역대급인지 이미 구독자분들은 아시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매집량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이전에 가장 고점을 찍었을 때 이때 당시가 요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 훨씬 더 높은 수준이죠. 그래서 이런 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절대 매도를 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두 번째로 매집의 기간이 역대급인 점이 가장 눈길을 끄는데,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전에 첫 번째 일 차 대상승 때 매집 기간이 요 정도였고, 그 다음에 이 차 대상승 때 매집의 기간이 요 정도였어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나올 삼 차 대상승의 매집 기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일 년 동안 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즉 이 오비브이의 길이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앞으로 나오게 될 이 삼 차 대상승이 다시 없을 이 역대급 고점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몇 년 뒤에 돌아봤을 때 삼 차 대상승 이후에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요 구간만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시면 되는 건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왜 삼 차 대상승이 임박했냐? 자, 제가 지난번에 먼저 말씀을 드렸지만 대상승 이전에 항상 나오는 이 상승의 시그널이 바로 여기죠. 이게 뭐냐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요 파란 선을 말하는 건데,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일반적으로 여기가 바닥 시그널이고, 그리고 요런 구간이 이제 고점 시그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시그널은 가짜 고점 시그널이에요. 즉 다음번에 나올 상승 이전에 나오는 이 가짜 작은 사이즈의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이 바닥 시그널과 고점 시그널이 같이 나오는 이 패턴을 여러분들이 찾게 되시면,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의 경우에도요, 이 패턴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추가 매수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혹은 신규 매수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이게 왜 그러냐? 이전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 차 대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바로 이 시그널이 어떻게 나왔냐? 자, 여기서 보시면 바로 여기 나와 있죠. 방금 설명드린 이 대상승 초입에 나오는 이 시그널이 여기서도 나와 있었는데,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됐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때 당시에 두산 중공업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일 차 대상승 전에 바로 직전에 요 시그널이 나왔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이때 당시에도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디로 잡으셨다? 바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요 가짜 시그널 때 여기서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큰 사이즈 여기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지금의 차트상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다시 한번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색칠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매도 시그널이 두 차례 정도 혹은 세 차례 정도 나오게 될 텐데, 단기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안전하게 전략 매도를 하셔도 되는 거고, 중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뒤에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면 알에스아이가 먼저 움직이고 주가가 따라서 올라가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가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수급을 안 볼 수가 없는데, 현재 이 수급상을 한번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물론 이렇게 일별로 보면서 아, 외국인이 최근에 많이 매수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보통 일별로 보지 마시라고 하는 이유가 뭐죠? 대부분의 경우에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어떻게 보시라고 그랬죠? 기간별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기간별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어떻게 나와 있냐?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시작했다. 그리고 연기금도 마찬가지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다가 이 외국인과 기관도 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다가 최근 일 개월 동안 바로 이 바닥 시그널 이후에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건데, 여기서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게 뭐냐, 우리가 메이저 세력이라고 부르는 이 대부분의 투자 주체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동안 개인 투자자는 지금 전부 다 매도를 하고 있죠. 즉 뭐냐면 이 물량을 전부 다 이 메이저 세력들에게 넘겨주고 있는 이런 현실이 우리나라 국내 개미 투자자분들의 현실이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요, 절대 지금 구간에서 이 물량을 매도하면서 세력들에게 물량을 넘겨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코스피 지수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제가 최근에 수많은 종목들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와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굉장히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최근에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이 뭐라고 문의를 가장 많이 주시냐면, 첫 번째가 나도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직접 설정해서 내가 스스로 매매를 해보고 싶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이 사용 방법을 좀 알려달라. 여기 대해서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즉 뭐냐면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화면 구성과 똑같이 설정해놓고 이 보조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신 건데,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드리듯이 진짜 바닥 시그널이 어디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진짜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작년만 하더라도 예전만 하더라도 정말 소수의 구독자분들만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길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을 드리는 수준이었는데, 이게 올해 들어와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희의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 사용법을 알려달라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셔서 제가 최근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럴 거면 아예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따로 만들어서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일주일 동안 따로 시간을 내서 뭘 했죠? 바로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손수 직접 제작을 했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왜 일주일씩이나 걸렸냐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가, 이 증권사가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자료를 만들면서 알게 된 건데 이 증권사별로 보조지표를 설정하는 방법이 전부 다 제각각이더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증권사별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따라 하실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개별적으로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드냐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는 나는 모바일로만 매매를 한다, 혹은 나는 컴퓨터로만 매매를 한다, 즉 에이치티에스로만 매매를 한다, 이렇게 각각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바일로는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추가를 하는지, 그 다음에 컴퓨터로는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마찬가지로 각각 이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제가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이 보조지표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만든 이 설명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아예 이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건데, 요거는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직접 만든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설정하고 사용하는지 제가 이 자료 안에 전부 다 넣어놨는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이렇게 사진을 하나씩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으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중간에 뭐가 나와 있냐면 알에스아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화면이 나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의 이제 에이치티에스인데, 알에스아이 지표상 요 수치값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나머지 설정값은 어떻게 맞추는 건지 제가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모바일로 보셔도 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알에스아이뿐만 아니라 오비브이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그대로 화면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만 똑같이 맞춰서 이 화면 세팅을 하셔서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증권사마다 기본 세팅이라는 게 돼 있을 거예요. 기본 설정 값인데 이 기본 설정 값으로 오비브이, 알에스아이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기본 세팅으로 했을 경우에 잘못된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 또는 매도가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 맞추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겠죠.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까지 정말 운이 좋게도 여러 슈퍼개미 분들을 만나면서 이분들에게 배웠던 설정값이 바로 이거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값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슈퍼개미 분들이 설정해놓은 이 화면 구성 그대로 똑같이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이게 다가 아니죠. 결국에는 이 보조지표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 사용 방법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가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반대로 하락이 나올 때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진짜 바닥 시그널, 저점 시그널이 어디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진짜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여기 대해서도 제가 각각의 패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쉽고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그림이나 사진으로 전부 다 이 자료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평생 리스크를 줄이면서 그리고 주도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주도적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이 보조지표 사용설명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 할게요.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라고 지난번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이 보조지표 사용설명서 무료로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나 혹은 이제 막 차트 공부를 시작했는데 어떤 방향으로 내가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고 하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보조지표 사용설명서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동성이 심하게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 횡보, 급락 이렇게 세 가지 방향 중에 하나로 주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우리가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미리미리 예측하고 대응을 준비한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즉 앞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이 예상 흐름에 대해서, 예상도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고, 이게 바로 뭐라고 그랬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는 게 아직까지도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거의 불모지에 가깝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주주분들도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들어보기만 했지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국내 주식시장에서 상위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투자자분들만 알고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인데, 즉 저 같은 프로 트레이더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슈퍼개미라든지 좀 얼굴이 알려져 있는 슈퍼개미라든지 그 다음에 외인 같은 이런 일부 세력들만이 여전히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세력의 개미털기에 당하는 게 누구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바로 앞에서 수급에서 보여드렸듯이 개인 투자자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만큼 이 매매법이 내가 마치 주식시장에서 답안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 같다. 즉 투자자로 하여금 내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내 수익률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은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다른 종목의 주주분들에게 만들어드렸던 그리고 공유해드렸던 이 시나리오 자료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왼쪽에 보시면 이때 당시에 이 종목도 지금의 두산처럼 저점을 찍고 이제 막 상승이 나오던 이런 시점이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주주분들에게 이 자료를 공유해드리면서 벌써 이때가 유월 중순이었네요. 주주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일 번 시나리오대로 급등 패턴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가와 매도가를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번 시나리오대로 횡보 흐름이 이어질 때 분할로 어떻게 비중을 높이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삼 번 시나리오대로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는 물타기나 신규 매수를 얼마에 잡으셔야 되는지, 여기서 보신 것처럼 정확한 가격을 제가 표시를 해드리면서 요대로만 매매 대응하시라, 그래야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주주분들이 제가 드린 이 시나리오 자료로 도움을 많이 받으셨고, 실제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역대급 수익권을 이제 만들고 계신데 아마 구독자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최신 업데이트된 시나리오 자료를 전부 다 만들었는데, 내가 혼자 매매하기 막막하다 혹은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여기 상단에 제 번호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시나리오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이 시나리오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난 이 차 대상승 시기가 왔을 때 이때 상승 직전에 시나리오 받아서 제가 드린 이 자료 받아서 수익 내신 분들은 이번에도 똑같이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들도 공유를 해달라. 그래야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세력의 개미털기가 나온다 하더라도 단기적인 패닉에 빠져서 손절이 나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를 보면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즉 물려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으실 수밖에 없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지수가 일 년 동안 너무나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거의 역대급 하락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계좌가 지금 마이너스이실 텐데 중요한 건 뭐다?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물려있는 각각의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탈출 전략을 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탈출 전략을 어떻게 짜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장기간 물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뭘 드리고 있죠? 바로 이 시나리오 제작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죠. 즉 뭐냐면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탈출할 수 있어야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이미 따라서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종목의 시나리오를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죠? 오 분밖에 안 걸려요. 그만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평소에 단타 매매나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 시나리오 자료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마찬가지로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똑같이 시나리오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제작 방법까지 같이 이번에 한 번에 전부 다 묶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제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단톡방인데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 이전부터 계속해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드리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문자를 주고받고 하는 것보다는 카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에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 종목을 분석을 하기 때문에 여러 종목의 이 시나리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여기에 제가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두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공유를 받는 게 더 편하다 하셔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때그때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를 공유해드리고 있기도 하지만 그 시나리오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코멘트도 제가 남겨놓고 있으니까 공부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을 받으시기 좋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만 공유를 드리는 게 아니죠. 바로 뭐냐면 그 시기 시기마다 가장 급등이 나올 만한 이 세력주에 대해서, 주도주 역할을 하는 세력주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왜 이렇게 뭐 많이 공유를 드리지 않냐? 그게 아무래도 제가 이 급등 종목을 보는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이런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 왜 그러냐? 일단 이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요, 어느 정도 이미 빠질 대로 주가가 빠진 바닥 상태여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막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시그널까지 포착이 돼야 되는 거죠. 즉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되고 알에스아이 지표상 확실한 바닥 시그널, 우리가 매수 시그널이라고 하는 이 지점까지 포착이 돼야, 즉 삼박자가 다 만족을 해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밖에 보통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이런 종목들이 평균 한 달 정도를 예상을 했을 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혹은 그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만큼 이 세력주들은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급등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이 리스크가 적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도 제가 이 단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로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저에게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톡방 초대 링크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나는 이 링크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확한 제 번호로 문자를 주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